어, 교정치료 후에 얼굴의 길이가 변화가 되는 경우가 있는데요. 뭐 의도적으로 얼굴의 길이를 변화를 주기도 하고, 아니면 의도치 않게 얼굴 길이가 변하기도 합니다. 어, 교정치료 후에 얼굴의 길이가 변화가 되는 경우가 있는데요. 뭐 의도적으로 얼굴의 길이를 변화를 주기도 하고, 아니면 의도치 않게 얼굴 길이가 변하기도 합니다. 교정치료로 뭐 우리가 뼈의 길이를 뭐 줄이거나 늘리거나 그럴 수는 없고요. 어금니에 높이 변화를 줌으로써 이제 하안면부에 길이 변화를 줄 수가 있습니다. 가장 흔한 예로 우리가 이제 개방교합 환자분들한테 적용을 할 수가 있는데요. 아무래도 이제 우리가 치아적인 문제가 아니라 뼈 자체가 조금은 위아래가 떠서 앞니끼리 이제 벌어져 있는 경우에 우리가 이제 어금니 높이 조절, 위 어금니를 조금 위로 올림으로써 이제 아래턱이 조금은 더 닫히는 방향으로 우리가 변화를 줘서 개방교합을 이제 해결을 하는데요. 이런 경우에 약간은 이제 하안면부의 길이가 어 약간 길었던 게 좀 정상 쪽으로 가는 그런 방향으로 개선이 됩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는 우리가 의도적으로 하안면부의 길이를 이제 변화를 주는 거고요. 좀 짧아지는 쪽으로 변화를 준다고 보시면 됩니다. 어, 이 환자분은 어, 그렇게 심한 개방교합 환자는 아니신데, 이 환자분이 원하시는 거는 이 하안면부가 조금 짧아지기를 좀 바라셨어요. 물론 지금도 이제 정상 범주기는 한데, 어, 좀 어떻게 이제 교정치료로 짧아질 수는 없는지 저한테 상담을 오셨는데, 이제 뭐 다른 병원에서는 뭐 양악수술밖에는 없다라고 얘기를 들으셨거든요. 근데 이런 경우에도 어, 비슷한 원리를 적용할 수가 있어요. 우리가 어금니의 높이를 조금 조절함으로써 어, 아래턱이 조금 더 닫히는 방향으로 이제 변화를 줘서 하안면부가 조금은 지금보다는 짧아지는 쪽으로 어, 만들어 드릴 수가 있습니다. 물론 이런 거는 어디까지나 정상 범주 내에서 진행이 돼야 됩니다. 어, 정상인 거를 비정상으로 만드는 그런 치료 계획을 세우지는 않고요. 어느 정도는 정상 범주 내에서 허용 범위 내에서까지는 어, 이렇게 이제 하안면부의 길이 변화를 뭐 얼마든지 줄 수는 있어요. 대신에 하안면부의 길이를 좀 늘리는 방향으로는 계획을 세우는 경우는 많지는 않습니다. 어, 굉장히 예외적일 것 같고요. 그래서 우리가 의도적으로 이제 얼굴의 길이를 조금 줄여주는 쪽으로는 갈 수 있어도 이걸 좀 늘리는 쪽으로는 음, 많지는 않다라고 알고 계시면 되고요. 보통은 교정치료하고 나서 얼굴이 좀 길어졌다라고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을 자세히 살펴보면은 대부분 이제 발치 교정을 받으시는 분들이 좀 많아요. 아무래도 이제 발치 교정 시에 이제 메카닉을 좀 잘못 썼거나 아니면 이제 조절을 잘 못해서 이제 어금니의 높이가 조금 다 솟아 올라갔거나 했으면은 얼굴이 조금 길어지게 돼요.
이 길어지는 것뿐만이 아니라 이게 이제 아래로 내려가는 게 아니라 아래 뒤로 들어가게 됩니다. 아래 턱은요. 그렇기 때문에 어, 없었던 돌출이 생겨 보이기도 하고, 우리가 돌출입 교정할 때 열심히 앞니를 넣어서 입술을 넣었는데 이런 어금니의 수직 조절이 잘 안 돼서 오히려 아래턱이 더 뒤로 빠져서 얼굴이 좀 길어 보이고 더 돌출되어 보이게 결과가 나오는 경우도 있어요. 음, 그렇기 때문에 항상 이제 교정치료 시에는 정기적으로 엑스레이도 좀 찍어봐야 되고 이런 조절이 잘 되고 있는지 굉장히 주의 깊게 가줘야 됩니다. 교정치료를 받고 나서 얼굴이 좀 길어진 것 같다라고 느끼시는 분들 중에 또 다른 원인은 좀 볼살이 빠지셔서 상대적으로 좀 길어져 보이시는 경우도 있어요. 우리가 이제 교정치료를 하고 나면은 우리가 치아의 뭐 이제 위치도 변하기도 하지만 우리 이제 얼굴뼈를 둘러싸고 있는 이제 근육이라든지 이런 피부 조직들도 조금씩 리모델링이 좀 됩니다. 물론 이제 과하게 좀 발달된 근육들은 조금씩은 위축돼서 물론 이제 약간 이제 사각형의 얼굴이신 분들은 조금 더 갸름한 효과가 있을 수도 있고, 오히려 약간 이제 광대도 발달되고 이제 볼살이 많지 않으신 분들은 더 볼이 좀 빠져 보일 수도 있어요. 음, 그래서 이거는 이제 교정의 뭐 부수적인 효과라서 어, 예측하기는 사실 어려워요. 음, 그래서 어, 대신에 또 얼굴살이 좀 빠져서 너무 이제 길어 보이신다 이렇게 이제 걱정하시는 분들도 이제 교정 끝나고 나서 이제 쭉 이제 저희가 이제 관찰해 보면은 어느 정도는 이제 이런 빠진 볼살은 또 회복이 되는 경우가 많고요. 그렇기 때문에 뭐 그런 부분은 너무 걱정은 안 하셔도 괜찮으실 것 같아요.